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행 가서 맛집 찾는 완벽한 방법. 저희 부모님께서 지난번 제주도 여행 가셨을 때 정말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공항 근처에서 아무 식당이나 들어가서 음식을 드셨는데 너무 맛없고 비싸서 여행 첫날부터 기분이 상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여행 가셔서 절대 후회하지 않는 맛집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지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잠깐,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여행 가서 맛집 찾을 때 어떻게 하셨나요? 혹시 길 가다가 보이는 식당에 그냥 들어가신 적 있으시죠? 아니면 호텔 직원이 추천해준 곳에 가셨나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쓰시면 앞으로는 높은 확률로 맛있는 식당만 찾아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지도 앱을 켜주세요. 혹시 앱이 없으시다면 인터넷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앱 설치는 갤럭시 폰의 경우 플레이 스토어에서, 아이폰의 경우 앱스토어에서 하실 수 있어요. 원하신다면 앱 설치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안내드릴게요. 댓글 주세요. 첫 번째 단계는 여행지 검색하기입니다. 네이버지도 위쪽 검색창에 여행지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예를 들어 부산역 이렇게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냥 부산이라고 검색하시면 너무 범위가 넓어져요. 구체적으로 부산역, 해운대 해수욕장, 남포동 이런 식으로 정확한 장소 이름을 입력하셔야 해요. 검색하시면 지도에 그 위치가 표시되죠. 이제 여기서 진짜 핵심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음식점 찾기 버튼 누르기입니다. 지도 위쪽을 보시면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음식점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말 중요한 걸 놓치시면 안 돼요. 세 번째 단계는 필터 설정하기입니다. 음식점 버튼을 누르시면 화면 왼쪽에 필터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걸 꼭 눌러주세요. 여기서 정렬을 많이 찾는으로 누르고 원하는 음식 종류도 설정할 수 있어요. 저는 한식을 선택할게요. 저는 보통 어떤 음식이든 맛있으면 되니까 음식 종류는 선택하지 않는 편인데 부모님은 한식을 주로 원하시더라고요. 한식을 좋아하신다면 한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여기서 꿀팁 일부를 공개합니다. 꿀팁 1은 평점 4.0 이상만 보기입니다. 이렇게 하면 맛없는 식당들이 대부분 걸러져요. 꿀팁 2는 리뷰 개수 확인하기입니다. 리뷰가 너무 적으면 신뢰도가 떨어져요. 최소 30개 이상, 가능하면 50개 이상인 곳을 선택하세요. 또 놓치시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혹시 평점이 4.8, 4.9 이렇게 너무 높은 곳들 보이시죠?
그런데 리뷰가 5개밖에 없다면 이런 곳은 조심하세요. 진짜 맛집은 평점 4.2에서 4.6 사이의 리뷰가 50개 이상인 곳이에요. 이제 후보 식당들이 지도에 표시됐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리뷰를 제대로 보는 거예요. 네 번째 단계는 리뷰 똑똑하게 보기입니다. 식당을 하나 선택해서 눌러보세요. 그러면 상세 정보가 나오죠? 꿀팁 3은 최신 리뷰부터 확인하기입니다. 리뷰를 볼 때 최신 순으로 정렬해서 보세요. 1에서 2개월 전 리뷰들이 어떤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꿀팁 4는 방문자 리뷰부터 확인하기입니다. 방문자 리뷰는 영수증이 있어야만 작성할 수 있는 리뷰라서 더 신뢰할 만해요. 그리고 내용이 성의 없이 쓰인 것이 아닌 진심으로 맛있다는 내용이 많은지를 꼭 살펴보세요. 간혹 영수증 이벤트 서비스를 받으려고 그냥 맛있다거나 성의 없이 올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꿀팁 5는 부정적인 리뷰도 반드시 확인하기입니다. 평점이 낮은 리뷰들을 꼭 읽어보세요. 음식이 짜다, 양이 적다 이런 리뷰가 여러 개 있으면 피하세요. 하지만 주차가 불편하다, 대기 시간이 길다 이런 리뷰는 괜찮아요. 다섯 번째 단계는 블로그 리뷰 확인하기입니다. 식당 상세 정보에서 블로그 탭을 눌러보세요. 네이버 블로그에 올라온 리뷰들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또 다른 비법이 있어요. 블로그 리뷰를 볼 때는 사진을 자세히 보세요. 음식 사진이 맛있어 보이고 식당 내부가 깨끗해 보이면 좋은 신호예요. 그리고 블로그 마지막에 음식을 제공받았습니다라는 글이 있다면 광고 포스팅이에요. 그런 글보다는 일반 후기를 더 신뢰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여섯 번째 단계는 영업시간 및 휴무일 확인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막상 찾아갔는데 문 닫혀 있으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영업시간 확인하기, 휴무일 확인하기, 마지막 주문 시간 확인하기를 꼭 해주세요. 여기서 마지막 꿀팁이 나옵니다. 꿀팁 6은 예약 가능한지 미리 전화하기입니다. 인기 맛집은 웨이팅이 길 수 있어요. 미리 전화해서 예약이 되는지 물어보세요. 일곱 번째 단계는 길찾기로 소요시간 확인하기입니다. 도착 버튼을 눌러서 현재 위치에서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 보세요. 지금 위치에서 너무 오래 걸린다면 고려해보는 것이 좋아요. 이제 피하면 좋은 식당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관광지 바로 앞 식당들입니다. 대부분 바가지 요금이에요. 조금만 걸어가면 더 좋은 곳들이 많아요. 두 번째는 호객행위하는 식당들입니다. 길에서 손님 붙잡는 곳은 피하세요. 진짜 맛집은 홍보 안 해도 손님이 많아요. 세 번째는 메뉴판이 너무 화려한 곳입니다. 음식 사진이 너무 과장된 곳은 조심하세요. 실제 음식과 다를 확률이 높아요. 이제 실전 활용 예시로 제가 직접 대전 여행 갔을 때 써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대전역을 검색하고 필터로 많이 찾는을 선택했고 한식을 선택했어요. 3개 후보를 선정한 다음 리뷰를 꼼꼼히 확인해서 최종 한 곳을 선택했습니다. 꿀팁 6은 백업 계획 세우기입니다.
1순위 식당이 문 닫혀 있을 수도 있으니까 2순위, 3순위도 미리 정해두세요. 꿀팁 7은 즐겨찾기 활용하기입니다. 마음에 드는 식당을 찾으면 즐겨찾기에 저장해두세요. 다음에 또 그 지역 가실 때 유용해요. 꿀팁 8은 현지인 맛집 찾는 비법입니다. 검색할 때 지역명 현지인 맛집 이렇게 검색해보세요. 관광객들이 잘 모르는 숨은 맛집들을 찾을 수 있어요. 세종시를 예로 들어서 해보면 세종시 현지인 맛집이라고 치면 실제로 정말 맛있는 식당들이 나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여행 맛집 찾는 완벽한 방법을 정리해드릴게요. 핵심 단계를 요약해드리면 네이버 지도에서 여행지 검색하고 음식점 필터 설정에서 평점 4.0 이상, 리뷰 30개 이상으로 살펴보세요. 리뷰는 최신 리뷰와 방문자 리뷰 위주로 확인하세요. 부정적인 리뷰도 꼭 확인하고 블로그 리뷰도 체크해보세요. 영업시간과 휴무일을 확인하고 길찾기로 소요시간을 확인하면 됩니다. 오늘의 핵심 꿀팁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평점 4.2에서 4.6에 리뷰 50개 이상인 곳이 진짜 맛집이고 관광지 바로 앞 식당은 피하세요. 백업 계획을 세우고 현지인 맛집도 검색해보세요. 이제 여행 가셔서 절대 후회하지 않는 맛집만 찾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을 끝내기 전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혹시 이 방법 써보시고 정말 맛있는 식당 찾으셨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여행, 생활에 도움되는 꿀팁들을 계속 가져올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행 경비 절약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